창고별 재고현황 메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메뉴는 재고관리 탭에 있는 재고현황 1에 창고별 재고현황 메뉴를 실행합니다. 창고별 재고현황 메뉴는 입고 입력이나 출고 입력 등 각 입력 메뉴에서 입력된 자료에 대해 창고별로 재고 현황을 조회 및 출력할 수 있습니다. 해당 메뉴는 재고자산 수불부의 마감 여부와 상관없이 조회가 가능하지만 입출고 입력 시 창고를 입력하지 않은 데이터는 창고별 재고 현황에서 조회되지 않습니다. 메뉴 상단은 전체, 상품, 원재료, 부재료, 제품, 반제품, 부산품, 그리고 저장품의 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간은 조회하고자 하는 월과 일을 입력하고 창고 코드와 품목 코드는 직접 입력하거나 F2 코드 도움하여 선택할 수 있고 코드란에서 엔터를 입력하면 코드의 처음과 끝으로 자동 반영되어 전체 데이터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를 조회하면 좌측 화면에는 창고가 조회되고 조회하고자 하는 창고를 선택하면 우측 화면에는 물품별로 규격, 직전재고, 입고수량, 출고수량, 이동수량, 재고수량, 적정재고, 그리고 수급 과다량, 수급 과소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직전재고는 1월부터 조회 시 기초 데이터의 품목 초기 2월에 창고별로 입력한 데이터가 직전재고로 조회되며 기간으로 조회할 경우에는 전일의 기말재고가 직전재고로 반영됩니다. 입고수량과 출고수량은 입고 입력이나 출고 입력 등 각 입력 메뉴에서 입력한 데이터가 반영되고 이동수량은 재고이동 입력에서 입력한 데이터가 반영됩니다. 재고수량은 직전 재고와 입고수량, 출고수량, 그리고 이동수량을 계산하여 반영됩니다. 적정재고는 품목 등록 메뉴에서 해당 품목 코드의 적정 재고량에 입력한 데이터가 반영되고 재고수량과 적정 재고를 비교하여 수급 과다량, 수급 과소량이 계산되어 반영됩니다. 구연산을 보면 재고수량은 90개이고 적정재고는 150개로 적정재고에 비해 재고수량이 60개가 부족하기 때문에 마이너스로 60개가 표기되며 그에 반해 강력부는 재고수량 100개에 적정재고 40개로 재고수량이 적정재고보다 많기 때문에 양수로 60개가 표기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고는 품목 등록 메뉴에 품목 비고가 반영되고 품목을 더블 클릭하면 해당 품목에 대한 상세 내역을 하단에서 조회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툴바의 기능 모음을 알아보겠습니다. 집계 옵션은 일계, 월계, 누계에 대해서 설정할 수 있고 체크를 하면 품목의 상세 내역 조회 시 반영됩니다. 다음 재고 없음 표시는 조회한 기간에 재고 수량이 없는 경우에 0을 포함하여 조회할 것인지 제외해서 조회할 것인지를 선택하는 옵션인데요. 먼저 재고 수량 0 포함 조회로 체크된 경우에는 지금 보이는 티라미수의 재고 수량이 0이어도 조회가 가능하지만 재고 수량 0 제외 조회를 선택하면 아까와는 달리 티라미수가 조회되지 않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직전 재고 0 포함과 직전 재고 0 미포함은 조회한 기간의 직전 재고가 0인 경우 조회 여부를 설정하는 부분으로 직전 재고 0 포함으로 선택한 경우에는 직전 재고가 0인 건도 조회가 되지만 직전 재고 0 미포함으로 선택한 경우에는 조회가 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창고별 재고 현황에 대해 알아보았으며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